게이트 열리고 서울의 9경주 혼합 4등급 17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1번 세인트 루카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대성스타가 초반부터 강공을 펼쳐나오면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 3번 퍼플 윙크 마이아 기수 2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5번 마터 호른케이가 한가운데 3, 4위권, 외곽에서는 11번 퀵실버 키튼이 빠르게 선두권 진입해 나오면서 바깥쪽 2위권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8번 대성스타를 앞세우고 2위는 11번 퀵실버 키튼, 안쪽에 3번 퍼플 윙크, 여기에 5번 마터 호른케이가 4위로 따라붙었습니다. 외곽에서 10번 나노마신이 선두권 뒤쪽 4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5번 마터 호른케이는 안쪽에서 5위로 밀려났고 2번 챌린지 삭스가 6위, 7위는 바깥쪽 4번 아크로 마린입니다. 이렇게 7마리가 선두그룹 형성돼 있습니다. 바로 뒤쪽에 1번 세인트 루카가 8위로 따라붙었고 하위권에는 6번 창창 삭스와 9번 파워 에치드 그리고 7번 스토미 케이가 가장 뒤쪽에서 달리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3코너에 먼저 접어든 8번 대성스타 여전히 1마신 앞서 있습니다. 11번 퀵실버 키튼이 2위까지 올라왔고 3번 퍼플 윙크는 안쪽에 3위, 10번 나노마신이 4위로 따라가면서 선두그룹 4마리가 이제 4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대성스타가 빠르게 먼저 4코너에 진입합니다. 1마신 뒤 바깥쪽 3번 퍼플 윙크와 11번 퀵실버 키튼 이 세 마리가 앞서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위권 안쪽 2번 챌린지 삭스가 머리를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8번 대성스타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2마신의 우세를 지켜갑니다. 바깥쪽에서 3번 퍼플 윙크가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좁혀봅니다만 다시 격차를 벌리기 시작하는 대성스타입니다. 종반까지 대성스타 단독 선두에 2위권 서비스 안쪽 치고 나오는 2번 챌린지 삭스와 바깥쪽에 자리한 1번 세인트 루카 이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주고 있습니다. 대성스타 단독 선두에 2위 싸움 좁혀집니다. 바깥쪽 1번 안쪽에 2번, 2번 챌린지 삭스와 1번 세인트 루카 두 마리의 2, 3위 접전 대성스타의 뒤를 따랐습니다.